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요 잘 익은 열매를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요. 지금 잎은 거의 지고 지금 열매만 남았는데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지금 새소리 들리시죠? 이 붉게 익은 이 열매를 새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 네, 팥배나무 열매입니다. 아, 나무 모양도 예쁘고요. 굉장히 열매가 많이 달렸어요. 지금 요 옆에 한 나무는 또 아직 덜 익은 열매인데 색상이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요, 꽃, 꼭 꽃봉오리 같아요. 정말 관상수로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나무 모양도 예쁘고 또 이 열매의 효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, 여러분. 팥배나무. 아, 제가 이 팥배나무에 대해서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이 팥배나무는 장미과 낙엽 교목입니다. 관상수로도 인기가 좋아서 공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 팥배나무입니다. 효능을 한번 살펴보면은요, 당뇨, 위장질환, 이뇨, 기침, 가래, 고열, 정력 강화, 식중독, 어, 담을 제거하며 숨이 찬 증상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고요. 폐활량을 좋게 하며 항균, 항염, 항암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으며 어, 설사를 멎게 하며 원기 부족에 좋으며 빈혈, 허약 체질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. 이 팥배나무 열매는 약용시 이렇게 잘 익은 열매를 채취하여 햇볕에 건조해서 십 그램을 달여 드셔도 되고요. 어, 막걸리에 담금주 해 드셔도 좋습니다. 어, 열매가 너무 정말 예쁘고 많이 달렸어요. 정원수로 가정에 한 그루씩 심어도 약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예쁘게 정원수로도 볼 수 있고 어, 여러 가지로 좋은 그런 나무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잎을 한번 잘 비춰봐 드릴게요. 열매는 이렇게 가까이서 열매를 보면은요, 이 열매에 어, 그 껍질에는 하얀 점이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하얀 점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 잎에는 이런 무늬 그러니까 뚜렷하죠. 잎을 한번 잘 보세요. 잎은 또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공원에서 이런 나무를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, 여러분도. 지금 여기가 공원인데 지금 한참 잘 익어가고 있어요. 와, 정말 예뻐요. 이 옆에 나무는 아직 덜 익은 색상인데 멀리서 보면 정말 꽃봉오리 같아요. 효능도 많고 어, 관상수로도 훌륭한 나무입니다, 여러분. 굉장히 예쁘죠? 음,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잎은 거의 다 지고 지금 열매만 굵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하나 따서 맛을 볼게요, 여러분. 한번 제가 맛을 볼게요. 제가 열매를 하나 땄어요. 땄는데 아, 열매가 맛이요, 새콤달콤 굉장히 맛있어요. 잘 익으면은 새콤달콤한 맛이 굉장히 좋고요. 어, 효능도 좋으니까 한 그루씩 집에 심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열매도 예쁘고 꽃도 흰색으로 필 때 굉장히 예뻐요. 어, 잘 익은 열매는 효능이 좋으니까 한 그루씩 심어두고 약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예쁜 팥배나무 열매 잘 익은 모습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